안녕하십니까, 두손모터스 대표자입니다. 저희 두손모터스에는 저희가 가지고 있는 차량들 주차장 위치별로 특별 할인 특가 세일을 실시하고자 합니다. 방문 구매 고객들에게 드리는 특별한 특가 할인 이벤트이니 중고차 구매 의사가 있으신 분들 영상 속 차량들과 주차장 번호 라인에 방문해 주셔서 더욱더 저렴하고 더욱더 특가 할인 받을 수 있는 중고차 구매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 노력하겠습니다. 저희 두손모터스에서 보유하고 있는 주차장 국민차 지하 1층 A7번과 A8번, A9번, B1, B2, B3 이렇게 130대에서 150대가량 보유하고 있습니다. 이번에 시행하는 할인 행사는 주차장 번호 지정되어 있는 차량들로 대폭 할인해드리는 행사를 실시하게 되었으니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일주일 간격으로 매주 주차장 번호 라인으로 할인 행사를 시행하고 있습니다. 자, 이번 주 할인 행사 시작되는 라인은 주차장 B1에 속해 있는 차량들을 구매하실 경우 대폭 할인하는 행사를 실시하겠습니다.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가격 하향하는 데 많은 도움이 됩니다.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번 준비한 차량은 코란도투리스모 4륜 9인승 아웃도어 에디션 모델입니다. 연식은 2016년 2월식에 키로수는 15만 킬로입니다. 옵션으로는 HID 헤드램프, 전동접이 사이드미러, 알루미늄 휠, roof rack, 열선 steering wheel, steering wheel 리모컨, ECM 룸미러, 하이패스 룸미러, power door lock, power steering wheel, power window, 운전석, 동순석 에어백 들어가 있고요. 브레이크 잠금 방지 기능, 미끄럼 방지 기능, 차체 자세 제어 장치, 타이어 공기압 센서, 후방 감지 센서와 후방 카메라, 크루즈 컨트롤 일반으로 들어가 있고요. 풀 오토 에어컨, 스마트키 버튼 시동, 무선도어 잠금장치, 레인 센서, auto light, 블루투스 앞좌석 AV 모니터, CD 플레이어, USB 단자, 가죽 시트, 전동 시트 운전석 들어가 있고요. 열선 시트 장착되어 있는 모델입니다. 이 차량 저희 두손모터스에서 준비한 가격은 599만원에 준비되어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가격 하향하는 데 많은 도움이 됩니다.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